안녕하세요, 끼집사입니다. 저를 믿고 좁쌀모래를 구매해 주셨는데 먼지 때문에 진짜 못 쓰겠다는 집사님들이 계셔서 너무 죄송한 마음에 고개를 들 수가 없습니다. 먼지가 없다고 했는데 과장 광고 아니냐, 허위 광고 아니냐라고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너무 걱정이 돼서 업체에 문의를 해봤고 그로부터 얻은 답변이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드릴 말씀도 있고 그리고 보여드릴 것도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은 이미 좁쌀모래를 가지고 계시거나 앞으로 사용할 계획이 있으시거나 탈취력이 좋다 해서 쓰고 싶은데 먼지 때문에 걱정이신 분들은 참고가 되고 아주 도움이 될 영상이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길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저희 집은 좁쌀모래와 카사바를 함께 섞어서 쓰고 있는 상황이고요. 십일월 초에 영상에서 보이는 바와 같이 좁쌀모래를 화장실에 부어줬는데 먼지 날림이 보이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쇼츠 영상을 올린 직후에 먼지가 너무 심해서 못 쓸 정도였다 라고 하셔서 솔직히 진짜 너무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확인이 필요할 것 같아서 제가 좁쌀모래를 이렇게 세 봉지를 추가로 더 구매를 했고요. 엄마가 정말 중요한 거를 보여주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이거 봐. 똑같은 거야. 먼지 날림 없지? 봐.
그래, 어, 그니까.
없지? 봐. 이쪽에 화장실 쪽에 지금 여기가 가깝단 말이야. 이 정도 사이인데도 봐.
응.
여기 이렇게 나지. 봐. 봐.
어, 어, 어. 근데 같은 거잖아.
응, 똑같이 똑같이 한 거야 이게. 바람, 직사광선. 모래 푸대마다 조금 더 또 차이가 있을 수도 있어.
그거는 맞아. 어떤 고양이 모래 브랜드건 봉지마다 다 달라.
음.
어, 신기하네. 근데 같은 건데 여기는 또 안 그러네.
안 그러지?
어. 안 그래도 댓글을 보자마자 제가 업체에 바로 문의를 했고 업체로부터 이러한 답변을 받았습니다. 요즘처럼 날씨가 건조한 십일월에는 곡물의 수분이 더 빨리 날아가서 평소보다 입자가 더 가벼워지고 먼지가 살짝 올라올 수 있는 계절적 영향이 있습니다. 인위적인 향료나 오일을 쓰지 않고 곡물 그 자체 원료로 만들다 보니 기온과 습도에 따라 사용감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햇볕을 직접 받는 창가 근처의 화장실에서는 눈에 띄는 가루날림이 보였던 거였고, 그보다 더 안쪽에 있었던 이 화장실에는 가루날림이 안 보였던 이유가 업체에서 답변해준 내용 그대로인 것 같아서, 저는 처음에 사용했을 때 먼지가 없었는데 집사님들이 먼지가 있다고 한 현상에 대해서도 이해가 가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절대 절대 어떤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허위 또는 과장을 해서 말씀드린 게 아니라 이런 환경적인 요인이 서로 다른 모습과 견해가 있었다는 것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모래라서 다 똑같은 것도 아니야.
그냥 집사의 숙명인가 봐.
근데 내가 써보니까 모야 못지않게 신경을 많이 썼거든?
응, 걔네 둘이 면역력이 특히 좀 약하잖아.
어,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콧물이 줄줄줄 감기 헐피스 걸린 것 마냥 계속 신경 되게 많이 썼거든. 이 모래도 써보고 저 모래도 써보고. 그래서 내가 좋은 게 뭐냐면 모야가 많이 좋아졌어. 모래를 이렇게 바꾸고 쓰고 나서 모야가 많이 좋아졌어. 모래에도 무슨 성분 같은 게 아무래도 들어가는 게 아닌가 싶어.
모래 중에서 향료 막 이런 거 파우더 향 나고 꽃향기 나고 그런 것들 있잖아.
어. 소비자들은 몰라.
뭐, 그 우리 또 나도 몰라 솔직히.
어. 여기 모래 쓰고 나서부터 모야가 콧물 질질 흘리는 것도 좋아졌어. 뭐 다른 집 사람들은 어떤지 모르지만은
여기 미유박스 모래가 우리 집한테 맞는 거야.
여태까지 여기 모래 쓰면서 바꿔본 적이 없었잖아.
그거는 맞지?
그리고 특히 제일 큰 원인은 환경. 왜냐면은 산에 계실 때는 집 자체가 꿉꿉해서 그런지 귀 있지.
응.
나는 모래 먼지 때문에 그런 줄 알았어. 귓속도 새카매지고,
집이 엄청 오래된 구축이어서 습하고 곰팡이도 좀 있고 그것도 맞지.
어, 어, 집의 환경도 무시 못해. 모래도 그렇고 모르시는 분들 많을 거야.
왜냐면 같이 살고 있는 사람은 괜찮거든. 이게 막 몸에 크게 이렇게 와닿거나 막 그런 게 아니거든.
얘네들은 진짜 예민한 것 같아.
어, 뭐 그게 있는 것 같아. 우리는 사는데 아무 지장이 없잖아.
내가 키워보니까 그래. 백 퍼센트 다 만족하리라는.
어, 백 퍼센트는 없는 것 같아.
응. 응. 나도 이 모래 저 모래 세상에 십 년 키우면서 다 써봤어. 그 중에서 애들한테 맞는 걸 써야 돼.
맞아. 그게 정답이다. 엄마, 근데 애들 밥 줘야 되는 거 아니야?
뭐 한 끼 굶는다고 뭐 어떻게.
<laughs> 와, 야옹이들도 저속노화 하는 거야?
화장실 점검할 때 엄마 이거 뿌리면서 해. 이렇게.
아니, 그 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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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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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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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액체로 된 거를 모래에다 뿌리면은 모래가 눅눅해지지 않아?
모래 성실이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아까 방금 망고 쌀 때 내가 캐니까는 눅눅한 느낌은 들진 않았는데?
할 때 한번 쭉쭉쭉 뿌리고 이렇게 푸다 보면 또 뒤집어지잖아. 그 속에 게 또 날릴 거 아니야. 바싹 말린 상태면. 그럼 또 뒤집은 상태에도 또 한 번 또 이렇게 뿌려주고. 계속 사용하면 어떨는지 모르겠는데
아, 그래서 오늘 먼지가 좀 덜 날리는 건가?
그래? 아니면 날씨 영향도 있을 거고.
그래서 날씨가 너무 건조해서 어? 내가 쓰는 좁쌀모래 가루 날림이 좀 있는 것 같아 라고 하신다면 겨울철은 특히나 날씨가 건조해서 코가 바짝바짝 마르고 목도 많이 건조하잖아요. 그래서 보통은 가습기를 많이들 사용하시는데 고양이 모래가 눅눅해질까 봐 가습기 사용을 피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사용해보니까 좁쌀모래는 한여름에 꿉꿉하고 눅눅한 날씨에도 정말 오래도록 뽀송했던 모래여서 가습기를 사용해도 모래가 습기를 먹어서 눅눅해진다든지 품질이 막 떨어진다든지 그럴 것 같지는 않고요. 실내 적정 습도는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라고 하니 습도도 함께 신경 써주시면은 가루 날림도 덜하고 건강상으로도 정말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제가 직접 사용해보니까 같은 곡물, 식물성 원료로 만든 카사바 모래와 시너지가 더 좋았었고 늘러붙음이라든지 아니면은 냄새라든지 여러 부분에서 저는 훨씬 더 괜찮았던 것 같아서 카사바 모래랑 섞어 쓰시는 것을 웬만해서 추천드리고요. 기존 모래랑 섞어주시는데 모래 상태를 봐가면서 섞어보시고 이렇게라도 사용해보시라고 제가 권해드릴 수 있는 이유는
저거보다는 이게 좀 냄새가 나네.
여기는 이제 좁쌀을 안 섞은 거잖아.
음.
아까 망고 오줌 싸고 똥 싸고 그럴 때 똥 푸는데도 냄새 하나도 안 난다.
하지.
아, 확실히 탈취력은 진짜 좋아.
장단점이 있어, 다.
내 생각에는 맨 처음에 나왔을 때보다 냄새 강한 거를 좀 없애주는 공정을 추가하고 나서 더 드라이해진 것 같아, 모래가. 완전.
그럴 수도 있어. 근데 쓰시는 분들 따라서 어떤 모래를 선택하냐, 그냥 선택 기준에 따라서 선택하면서 쓰셔야 될 것 같아. 이 먼지 안 나는 모래가 어딨어? 생각을 해봐. 이거 다 뭐로 돼 있어, 다. 입자가 이렇게 조그만데 애들이 몇 번 긁고 삽질도 몇 번 막 하다 보면 밑에 이렇게 긁혀봐. 이렇게 봐봐. 이렇게 긁히는데 이게 부서지지 안 부서지겠어.
그렇긴 한데
먼지 안 난다는 거는 생 거짓말이다.
근데 이제 이렇게 난리 나.
덜 나면 좋지. 완전히 안 날리는 게 어딨어.
역시 인간의 욕심인 거다. 음.
다른 모래, 타사 모래도 다 안 나는 모래는 없을 거야. 완벽한 거 없을 거야. 우리도 이 모래 저 모래 얼마나 많이 써봤어.
애들한테 잘 맞는 걸로 선택한 거지.
응. 배통을 쓰다 보면 먼지 개 많이 나는 모래도 많아.
<laughs> 개완이다.
어.
<laughs>
그나마 나는 요게 좀 나서 이 모래를 계속 지금 쓰고 있잖아. 애들 상태가 좀 그만 그만 괜찮고, 눈, 응, 눈곱 끼는 것도 그렇고.
좋아, 좋아. 여러분들한테 추천한 모래인데 여기서 제가 환경적인 요인 때문에 어쩔 수가 없으니까 그냥 쓰세요 라고 한다면 신뢰와 책임의 문제도 있고 이런 고객의 피드백을 수용해서 제품을 개선시켜주는 회사가 많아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도 있기 때문에 업체랑 많은 얘기를 해볼 예정이고요. 제가 모래 유목민 생활을 청산하고 일 년을 넘게 미유박스라는 브랜드를 쭉 사용해왔는데 제가 예전에 정착한 모래는 클레버메이트였거든요. 이천십구 년도인가 이천이십 년도에 한번 리뉴얼이 되고 나서 완전 응고력도 떨어지고 먼지 날림도 생기고 더 이상해져서 그 후로 정착할 모래를 다시 찾느라 여러 종류의 모래도 써보고 돈은 돈대로 더 쓰고 에너지를 또 쏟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아, 다시는 또 그렇게 하고 싶지는 않거든요. 저는 이대로 쭉 가고 싶다고요. 그래서 저를 믿어주시고 제품을 사용하고 구매해주시는 분들한테도 정말 감사하고요. 그리고 솔직하게 댓글로 피드백 남겨주시는 것도 정말 정말 감사한 일이어서 오히려 제가 더 반성하고 깊은 생각과 고민을 했던 것 같습니다.
요즘 허위 광고와 과대 광고가 많아져서 불신도 더 많아졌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문제점이 있을 때 피드백을 적극 수용하고 개선시켜주는 회사가 저희 같은 소비자들이 선택을 해야 되는 회사라고 생각을 하고, 다시 한번 피드백 남겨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리며 여러분들의 의견, 생각 등을 자유롭게 남겨주시고 대신 무분별한 비판과 비난은 아니 되옵니다. 저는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정말로 더 도움이 되는 유익한 영상과 함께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